전 대변인도 참 이게 복잡해지고 있는데 밤사이에 또 이런 일이 있었어요. 이게 무슨 얘기예요? 회유를 시도를 했었다라고 주장을 하네요, 오영환 씨.
그렇죠. 이제 오영환 씨가 주장을 한 건데요. 정말 점점 진흙탕 싸움입니다.
예.
뭐라, 이 오영환 씨가 회유를 당했다면서 녹취록을 공개를 한 겁니다.
예.
이 박수현 전 대변인과 어제 아침에 나눈 통화 내용을 공개한 건데요. 그 통화 내용을 보면 박수현 대변인이 당에 공, 비공식적으로 제출해줄 형님의 입장문을 한번 써봤다. 초안을 보내드릴 테니까 한번 보고 검토해달라. 그러니까 그 당에서 지금 이 박수현 전 대변인이 예비 후보로서 적합한가 아닌가를 두고 계속 심사를 하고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 오영환 씨한테 이런 이런 내용으로 좀 소명을 해달라. 그러니까 오영환 씨가 지금까지 했던 불륜이네, 내연녀, 공천이네 이런 주장들이 다 사실이 아니라고 이야기를 해달라라고 얘기하는 걸로 추정이 됩니다.
음. 예.
그렇게 보냈더니 이제 오영환 씨가 뭐라고 하냐면 거짓말할 수는 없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좀 정확하게 얘기를 하면 거짓말을 한 게 아닌데 거짓말을 했다고 할 수는 없죠.
거절을 했군요. 예.
페이스북에 어떻게 그렇게 하겠습니까? 라고 말을 해요. 그러니까 아마 이제 박수현 전 대변인이 이런 내용을 당에도 제출하고 페이스북에도 좀 올려달라라고 부탁을 한 걸로 추정이 됩니다.
음.
그 저, 저간의 사정이 나와 있진 않지만 이제 그렇게 추정을 해볼 수가 있는데 이제 오영환 씨는 단호하게 거짓말할 수는 없잖아요 라고 거부를 한 거고 그 다음 말이 좀 더 이제 주목이 되는데요.
예. 예.
그러니까 뭐라고 하냐면 박수현 전 대변인이 아니 페이스북이 아니라 당에다 입장문을 낼 때 비공개라도 페이스북은 너무 공개가 돼서 부담스러우면 당에다가만이라도 그렇게 해주세요 라고 이야기한 게 이제 공개가 된 거거든요.
음. 예.
그랬더니 이제 박 전 대변인은 내가 뒤통수를 맞았다.
예.
내가 뒤통수를 맞았다. 아침에 전화 와가지고 오영환 씨가 울면서 내가 잘못했다. 내가 어떻게 도와주면 되겠냐라고 해서 그러면 형님 지금까지 했던 말 다 거짓말이라고 당에다 소명 좀 해주십시오.
예.
그랬더니 그럼 뭐라고 쓰면 되냐라고 해서 자기가 이렇게 초안을 써가지고 보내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고 그 다음에 그 얘기가 나온다는 거죠.
그렇죠. 이제 그러고 그 다음에 뭐 아니 그럼 이거 어떻게 거짓말인데 하냐 뭐 이런 얘기까지 나왔다라는 건데 그러니까 마치 모든 걸 다 잘못했다고 용서를 빌고 이제 자기를 도와줄 것처럼 다시 다가오길래 아 이제 이 형님이 이제 좀 마음을 다잡았구나라고 자기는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 그 과정을 다 녹음해서 기자에게 전달하려는 불순한 의도가 있었다라고 이제 박 전 대변인은 해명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음. 예. 박수현 대변인 얘기는 앞부분은 다 드러내고 그 부분만 해가지고 기자한테 전달해줬다라는 주장인 것 같아요. 근데 유영하 대표 이, 이 정도까지 지금 가고 있거든요.
네.
지금 충남도지사 후보를 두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자꾸 막장으로 가고 있는데요.
예.
우리가 보통 미투 지금 열풍이 좀 불고 있잖아요. 근데 이 박수현 저 전 대변인 충남도지사 후보 대상자는 이거는 미투하고는 또 직접적인 관계는 없는 겁니다.
그렇죠. 예.
미투는 이제 여성이 자기가 성폭력이나 성추행이나 성희롱을 당했다고 고백하고 동지를 구하는 게 이게 미투잖아요. With you, 미투.
예.
근데 이거는 그거랑은 또 상관이 없죠. 어떻게 보면 직접적인 또 범죄도 아니에요. 근데 이제 저 박수현 충남지사 예비 후보가 처음에 이제 안희정 지사하고 아주 가깝고 정치적인 동반자고, 그러니까 안희정 지사가 처음에 이제 성폭력 사건이 터지니까 박수현 예비 후보까지 어떻게 보면 여파가 좀 밀린 거죠.
예.
밀렸는데 그 틈에 한편으로 또 공교롭게 같이 정치적인 동지였던 오영환 민주당원, 그 박수현 지사 예비 후보가 형님이라고 부르는 사람이 옛날에 공주시에서 그 비례대표 시의원을 했는데 그게 저 박수현 예비 후보하고 또 뭐 내연의 관계였다.
예.
뭐 이런 식으로 좀 터트리다 보니까 이게 또 막장식으로 또 이렇게 또 된 거죠.
예.
그리고 또 박수현 전 지사가 과거에 대변인 그 선임됐을 때 집이 없어서 공주에서 출퇴근한다는 얘기가 있어가지고 문재인 대통령이 집까지 얻어줄 정도로 재산 신고할 때 부채가 육천만 원이었거든요.
예.
그래서 생활고 때문에 부인하고 이제 부인이 나가서 아이도 어릴 때 장애아라 일찍 죽었고 생활고 때문에 부인도 나가서 어떻게 보면 좀 딱한 사람의 대명사였는데 알고 보니까 그게 아니고 내연관계가 오래돼서 불륜 때문에 부인이 못 참아서 나갔고 여자가 한둘이 아니다.
음.
뭐 이런 식으로 좀 돼 있으니까 박수현 전 지사가 막장 골목이 막장이긴 한데 참 운도 참 없다는 생각이 들어요.
예.
지난번에 선거에서도 공주에서 정진석 그 의원하고 붙었거든요.
예, 예.
그 고향에서는 박수현 예비 후보가 훨씬 표가 많이 나왔는데 그때 공교롭게 청양 부여까지 지역구가 합쳐졌어요.
음.
그래서 그쪽에서 여당표가 많이 나와서 밀렸거든요. 그래서 박수현 전 지사가 지금, 아, 전 지사 아니라 대변인이 지금이라도 자초지종을 좀 분명하게 밝히고 이게 막장식으로 막 몰아가니까 이건 또 범죄도 아니라 어디에 정치적인 혐오감을 더 주고 민주당, 여당인 민주당을 굉장히 많이 어떻게 보면 그 흔드는 지지 세력 저하의 큰 원인이 되거든요.
음. 전 대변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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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내가 보니까 진상을 좀 빨리 밝히고 내가 이런 면에서는 솔직한 면에서 이렇다 이래야지 자꾸 아까도 그 녹취록에 하나가 그런 말 나오잖아요. 내가 지사가 되면은 형님 가만 놔두겠냐고 이런 식으로까지 나오니까 육성으로 진짜 국민들이 정치 혐오감이 갈수록 좀 커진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박수현 전 대변인 선거운동을 재개를 했습니다. 어제 좀 어떤 얘기를 했는지 좀 얘기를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출마 회견 당시 가정을 이루고 싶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도지사 되시면 연애하실 건가요?
예, 저 연애하는 도지사 멋지지 않습니까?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아마 에, 제가 고통스러웠지만 국회의원 시절에 예를 들어 제가 사랑을 했다면 예, 연애하는 국회의원, 좀 그런 국회의원도 멋지게 받아들이는 우리 사회 그 정도 된 거 아닙니까? 예, 어쨌든 저에게 사랑을 할 수 있는 그런 도지사로서 사랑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저도 좋겠다라는 생각을 저도 꿈을 꿔봅니다.
정상적인 부부 생활, 가정 생활이 이루어지고 있지 않은 상황에서 다른 이성과 교제를 하는 것 자체가 불륜에 해당되지 않는다는 대법원 판례가 있습니다.
어쨌거나 도지사 지금 선거를 앞두고 불륜이 지금 쟁점이 되고 있는데 손정혜 변호사 이 얘기는 맞는 겁니까? 정상적인 가정이 아닌 상태에서 이성교제는 불륜이 아니다?
어, 그러니까 혼인이 파탄된 이후에 이제 부정행위가 있었을 때 그 부정행위 책임에 대해서 뭐 혼인 파탄의 책임이라든가 뭐 제삼자에 대한 위자료 책임을 부정하는 판례는 분명히 있고요.
예.
아마 그 판례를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일단 불륜이라는 영역이 굉장히 애매모호합니다. 당 부부 사이의 일이기 때문에 부부 사이만 알 수 있고 지금 불륜이 있었는지 여부도 확증이 안 되고 만약에 불륜이 있었다고 한다면 그에 대한 증거가 이미 나와도 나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드는데 현재로서는 어찌됐든 내밀한 사생활의 영역에 있는 것이고 말씀하신 대로 성범죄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선거의 결격 사유는 아니지만 검증의 대상은 될 수 있다. 그리고 지금 이 티비를 보는 아마 충청도민들도 검증하고 계실 겁니다. 어떤 부분에 이런 불륜이 있었다 라고 해서 표를 안 주시는 분들도 있고요.
그러겠죠. 예.
불륜이 있지만 그래도 일을 잘하면 주겠다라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선거에 어떤 뭐 자격이 없다라고 단언하기는 어려운 사건이라고 보이고 다만 이제 이런 진흙탕 싸움이 민주당 내에서 있기 때문에 말씀하신 것처럼 부정적인 영향이 있을 것 같아서 박수현 전 대변인도 어찌됐든 상대방 반대편에 있는 사람과의 전화통화 때문에 지금 또 한 번 구설에 오르는 거 아닙니까?
음. 예.
그 녹취록은 어떻게 보면 편집될 수도 있고 유도신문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그 녹취록이 본인한테 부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도 있기 때문에 좀 조심하는 것이 필요해 보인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현재까지 두 사람은 이제 정면 돌파를 선택을 했고요. 뭐 선택은 판단은 유권자가 하게 될 것 같습니다. 내일이요. 이명박 전 대통령이 소환되는데 이 전